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GGRN 아동용 베베 골지 무지 양말은 열두 켤레 세트로 실용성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과 편안한 착용감이 장점이에요. 건조기 사용 가능하고 가성비도 좋습니다. 아이에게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티니핑 양말 다섯 켤레 세트는 귀엽고 실용적이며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우수합니다. 안전한 미끄럼 방지 기능과 부드러운 착용감이 매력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키즈퓨처 유아용 레이 중목 양말 다섯 켤레 세트는 다채로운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해요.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으며 아이들이 활동하면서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가성비로 추천해요. 이 위입니다. 아동용 플라워 양말 오 족 세트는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아이들의 취향에 딱 맞습니다. 국내 제조로 품질도 뛰어나며 부드럽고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최고, 아이가 좋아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지앤 아동용 g아르시 골지 양말 육 족 세트는 예쁜 파스텔 색상과 만족스러운 착용감으로 아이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은 아쉬우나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적극 추천합니다.